Her alarm goes off and she gets up to watch the morning news. Doesn't work no more, but tells a lot of stories about her youth. Drinks more lately.
안녕하십니까, 이희천입니다. 우파 세력이 지난 삼 구 대선에서 승리한 데 이어 이번 육 일 지방선거에서 압승을 거두었습니다. 이번 지방선거 대승으로 인해서 문정권이 추진했던 주민자치기본법안 등 악법들을 저지하고 이미 실시하고 있는 주민자치회 조례, 마을교육공동체 조례 등을 폐지할 동력이 생겼다는 점에서 참으로 다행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지방선거 결과를 외형적으로 보면 대역전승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유월 지방선거 때 자유한국당은 광역단체장 열일곱 석 중 두 석밖에 차지하지 못했죠. 당선율은 십일 점 칠 퍼센트였어요. 이번 지방선거에서 국민의힘당은 열일곱 석 중 열두 석이나 차지했는데요. 당선율은 칠십 퍼센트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니까 십일 점 칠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급등을 했으니 놀라운 결과지요. 그런데 우리가 외형적인 승리에 도취될 것이 아니라 그 현상 속에 숨어있는 뜻과 방정식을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뭐냐 하면 국민의힘당 후보의 당선율을 꼼꼼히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국민의힘당 국회의원 보궐선거의 당선율은 칠십일 퍼센트였고요. 시도광역단체장의 경우는 칠십 퍼센트, 시군구 기초단체장은 육십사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시도광역의원은 육십일 퍼센트, 시군구 기초의원은 사십팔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당의 당선율은 칠십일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육십사 퍼센트, 육십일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로 급감한 것이죠. 이를 해석해보면 국민의힘당이 국회의원 선거라든가 도지사 선거와 같은 광역적이고 정치적 선거에서는 높은 당선율을 보였지만 기초의원 선거 등 주민 밀착형 선거로 갈수록 당선율이 낮아졌다는 점입니다. 특히 읍면동을 대표하는 기초의원의 경우는 더불어민주당 당선율과 매우 비슷합니다. 이는 국민의힘당보다 더불어민주당이 읍면동 조직력을 확고히 장악하고 있다는 의미로 이해가 됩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정치적으로 매우 불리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기초의원 당선율이 높은 것은 무슨 이유 때문일까요? 기초의원 선거는 읍면동 단위의 소구역별로 실시가 되죠. 따라서 해당 지역 내 명망가보다는 해당 읍면동에서 얼굴을 드러내면서 부지런히 마을 활동을 하거나 마을 내 조직을 가지고 있는 등 마을 인맥이 많은 인사들에게 매우 유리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 후보들이 기초의원에 많이 당선됐다는 것은 읍면동 마을 활동가들이 직접 출마를 하거나 마을 활동가들의 강력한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지난 삼 구 대선에서도 전북에서만 마을 활동가 일만 오천여 명이 이재명 후보 지지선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이러한 대규모 읍면동 마을 활동가 그룹의 지지를 받고 있다는 것이 민주당이 그간 영구집권을 노렸던 근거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더불어민주당의 지지 기반인 읍면동 마을 활동가들은 어떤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양산된 것일까요? 이러한 읍면동 마을 활동가들은 이천 년 이후 본격적으로 확산이 되었습니다. 특히 마을 공동체 사업을 개발하고 도시 마을 활동가들을 양산한 일 등 공신은 바로 박원순 서울시장입니다. 그리고 농촌 마을 활동가들은 이천 년경부터 일어난 귀촌 귀농운동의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강원도, 충청도, 경상도 등의 시골 마을로 내려가 정착한 좌파 마을 활동가들은 농산물 판매 등을 통해서 주민들로부터 인심과 신뢰를 얻었고 협동조합 등 경제공동체를 운영하고 마을학교 등 교육공동체를 운영해 왔습니다. 이들은 지역에서 이렇듯 능력을 인정받아서 이장직이나 농협 간부 등 읍면동 리더로 성장해서 마침내는 지방의원으로 속속 진출하는 등 지역 기반을 확고히 장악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읍면동 좌파 마을 활동가들이 폭발적으로 양산된 결정적 계기는 무엇일까요? 바로 문재인 정권의 등장입니다. 문재인 정권은 집권 직후부터 다양한 지방 분권화 정책을 추진하면서 많은 마을 활동가들을 양산했기 때문입니다. 이번 지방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이 윤석열 정부 등장과 함께 매우 불리한 여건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기초의원 선거에서 국민의힘당과 비슷한 당선율을 보였다는 것은 매우 놀랄만한 사실입니다. 이는 좌파 마을 활동가들이 읍면동 마을로 내려가 이십 년간 이른바 풀뿌리 운동을 한 결과입니다. 그러면 자유민주주의 우파 세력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치적 바람은 감정적이고 일시적이며 순식간에 돌변할 수 있습니다. 변하지 않는 단단한 지지층은 바로 읍면동 조직이고 마을 활동가들입니다. 우리 자유민주주의 우파 세력과 우파 정당도 우파 마을 활동가들을 양성하기 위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읍면동별로 마을 주민들을 깨우는 교육운동과 함께 이들을 우군화하는 조직 만들기에 적극 나서야 할 것입니다.
Her alarm goes off and she gets up to watch the morning news. Doesn't work no more, but tells a lot of stories about her youth. Drinks more lately and got pills in many different colors too. Morning light is showing, she moves the chair to look out at her view. But her shop was built right across the street. It stands by the sunrise.